미루면 그 쾌감이 있어요. 해야 되는데 하고 싶지 않은 걸 미룸으로써 잠깐의 어떤 해방감? 해방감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야. 아, 오늘 덥네요. 아, 16도 도착했는데 덥네. 아, 창문 좀 잠깐 열어둘게요. 도착했으니까 커피를 먼저 먹어보죠. 창문을 닫으니까 차 안이 꽤 덥네요. 오. 아, 문 좀 열어놔야겠다. 좀 좋은 화각이 있을까요? 좀 더 가까이 오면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우실 것 같은데. 자, 오늘도 저는 한강에 왔습니다. 한강에 와서 커피를 먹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대만에 있는 제 친구가 선물해준 커피인데 친구 아버님께서 직접 로스팅 해주신 거예요. 아, 나 뜨거운 물 안 가져와. 와, 걸렸네. 준비물 챙긴다고 자기 다 챙겼는데 그걸 안 가져온 거야? 제가 물을 안 가져왔습니다. 아, 이 심란한 기분을 다 챙겨왔거든요? 이따가 가서 이거 내려먹고 이거 해야지 해가지고 뜨거운 물까지 받아놨는데 커피는 다음에 하면 되지 뭐. 그림 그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거를 좀 먼저 해야겠어. 아, 나 지금 랩도 안 가져온 건가? 준비물 다 안 가져왔어. 아이, 어쩔 수 없다. 뭐 그냥 여기다 하지 뭐. 그냥 하기로 한 거니까. 다 굴러댕겨. 암담하네요. 나 다 챙긴다고 챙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 가져온 것들이 많을 줄은 몰랐네. 근데 이게 까먹은 이유가 있는 게 너무 급하게 준비하기는 했어. 부족한 대로 해보는 게 내가 지금 연습해야 되는 것들이니까. 얘는 여기 옆에다가 놓고 얘를, 아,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냐. 깜빡할 수도 있지. 뭐 언제부터 완벽하게 해왔다고.
자, 오늘 준비한 거 맥세이프 카드 지갑입니다. 좀 맥세이프 항상 쓰거든요. 지갑 너무 편한데 여기에 이제 내가 그림을 그리면 어떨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쓰레기 버릴 봉투는 여기 옆에 가까이 여기다 붙이면 되겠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17도야. 첫 번째 영상을 업로드를 했거든요. 매주 일요일마다 업로드를 하려고 약속을 한 상태였는데 이제 편집을 쭉 하면서 느낀 게 세상에 쉬운 게 하나도 없다. 내가 원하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것들이 참 많다. 그렇게 마음에 들진 못했는데 성취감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머릿속에만 있던 거를 행동으로 옮기면서 내가 느꼈던 것들을 조금씩 만져서 이제 영상으로, 그게 너무 기뻤어요. 머릿속에 있던 거를 밖으로 꺼집어냈을 때 결과물이 그렇게 뛰어나진 못했어도 그 자체만으로 기쁜 마음을 누릴 수 있었던 게 오랜만이었던 기분이에요. 그런 작은 행동들은 우리 일상에서 찾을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불을 정돈한다, 밀렸던 빨래를 한다, 나를 위해 좋은 음식을 해먹는다. 근데 그게 잘 알면서도 안 되는 것들 중 하나잖아요. 그런 감정들이 일상에 쌓이면서 나 스스로를 다독여줄 수 있는 에너지로 사용이 되는 느낌인데, 저는 확실히 그런 에너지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 몰린 일들이 나한테 압박감으로 다가오고 회피하고 끝까지 미룰 수 있는 만큼 미루다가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에 또다시 자책하고, 그게 습관이 된대요. 습관이 되면 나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된대요. 이번에도 비슷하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인정을 하지 못하는 거지. 행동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야. 그러면 또 밀리게 되거든요. 그런 일들이 한 개, 두 개, 세 개 쌓이면 나는 이유를 몰라. 왜 이렇게 답답하고 힘든지. 근데 사실 이유는 너무 뻔해. 내가 일을 미뤄서.
제가 그렇게 중요한 일 몇 개를 미루고 하면서 생긴 큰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 일들을 계기로 더 이상은 이렇게 반복되고 싶지 않아서 뭔가 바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는 거지. 근데 알고 있는 거야. 그냥 내 머릿속에 수년간 쌓여있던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고 깔끔하게 머리에서 지워버리는 거죠. 그리고 깔끔하게 지우려면 내가 하기로 한 걸 해야 돼. 계속 한쪽 구석에 남아있거든요. 막 메모장에도 쓰여있고 to-do list에도 남아있고. 근데 오늘은 못해. 왜냐면 더 큰 일이 발등에 불이 붙은 상황인 거지. 그래서 못해요. 할 수가 없어. 그러면 또 그 일은 미뤄지는 거야, 자연스럽게. 미루지 않고 그때그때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 주변에도. 더군다나 저는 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할 일 미루는 거를 못 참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보면서 이제 많이 배우는 거죠. 아, 어떤 일을 하더라도 중간에 뒤로 미루지 않아. 그냥 그걸 먼저 해. 행동력이 있는 사람들은 특별한 재능, 뭐 특별한 스킬이 있어서 그런 것보다 당장 해야 되는 게 남겨져 있으면 그게 너무 불편한 거지. 불편한 감정을 그대로 두고 싶지 않은 거죠. 미루면 그 쾌감이 있어요. 해야 되는데 하고 싶지 않은 걸 미룸으로써 잠깐의 어떤 해방감? 해방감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야. 근데 그게 점점 길어져요. 폭도 넓어지고. 이번에 영상 올리는 그 과정에서도 그만하고 싶고 그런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아, 그냥 내일 할까. 근데 어차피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탈출구는 없는 것 같아. 내일 하면 더 잘 된다? 저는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그렇게 나아지지 않는다는 거. 이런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오늘. 아, 그 영상 올렸는데 어떤 분이 문신 쉽지 않다라고 써주신 거예요. <laughs> 나도 사실 올리면서 그 부분을 좀 걱정을 하기는 했어요. 분명히 tattoo 이거 눈에 보이는 거, 아, 어쩌지 하는데, 근데 그건 보고 느끼는 사람들의 자유지. 저는 그냥 괜찮아요. 나도 TV 보면서 이해 안 가는 사람 보면서 왜 저러는 거야 이런 말도 하는데 당연히 그럴 수 있지. 사실 오늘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시작을 하려고 한 거였는데 물도 안 가져오고 씌울 랩도 안 가져오고. <laughs> 다음엔 준비물 잘 챙겨볼게요. 좀 더운데 오늘?
그래도 자국은 남았네. 그냥 펜으로 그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모르겠다. 여기까지. 머릿속에 있던 거, 메모장에 있던 거 하나씩 해보기로 이게 이제 두 번째네요. 아직은 촬영도 부족하고 편집도 형편없어도 하나씩 완성해 나가는 걸 저의 작은 목표로 꾸준히 해보려고요. 일단 이거는 써보면서 얼마 만에 없어지는지 한번 봐봐야겠다. 귀엽다. 아까 오케이. 오늘의 아쉬운 점. 준비물 체크는 미리미리 하자. 미리미리 해야 까먹지 않는다. 아쉬운 점 두 번째, 촬영 화각. 좀 더 다양한 화각으로 보시는 분들의 재미를 늘리고 싶다. 근데 이게 되려면 어느 정도 촬영 노하우가 좀 쌓여야 가능할 것 같은 느낌? 아쉬운 점 세 번째, 이 혼란스러운 가방. 혹시 저처럼 시작이 어려운 분들 계시나요? 뭔가 하나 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거를 찾아보고 검색해보다가 무언가에 압도돼 버린 채로 나중에 하자, 뭔가 항상 이렇게 된다던가, 아니면 마감 기한이 가까워 온다는 걸 알면서도 그거를 제대로 매짐을 짓지 못하는 거. 사실 저번에 유튜브 영상 하나 올리고 나서 마냥 신나지만은 않았던 게, 내가 이거를 올려서 어떤 결과가 나올까. 물론 실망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그런 걱정들은 내가 행동으로 하면서 점점 상쇄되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부족하지만 촬영하고 영상 속에서 말하는 이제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실망을 하면 어쩌나. 근데 역시나 그런 것보다는 뭔가 결과물을 만들고 그걸 토대로 다음 영상 만들 생각하는 게 더 좋았던 기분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그 뭐였지? 댓글? 첫 번째 구독자가 되어드릴게요 라는 말이었거든요. 그게 그렇게 감동일 수가 없었어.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노을 이쁘다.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풍경입니다. 일단 이렇게 두 번째 촬영을 해봤습니다. 준비물, 대략적인 이야기 주제라도 정하자. 다양한 화각을 조금 더 신경 쓰자. 보여주고 싶은 게 명확하다면 그것만이라도 잘 느껴지도록. 다음 촬영은 이 아쉬움을 다스려 봐야겠어요. 오늘의 한 일, 머릿속에 있던 작은 걸 했다. 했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다. 오늘 하루도 힘내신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이.